박민환이 투자한 회사가 망해버렸습니다. 강지원은 박민환이 망하는 걸 이미 예상하고 있었고 박민환이 사채까지 썼을 거라는 것도 이미 예상하고 있었어요. 박민환이라는 쓰레기가 어떤 인간인지 10년의 결혼 생활 동안 너무나도 잘 알게 된 강지원이었던 거죠. 그런데 박민환의 다음 행동이 정말 이런 쓰레기가 또 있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강지원에게 빌붙으려는 목적으로 결혼하자는 이야기를 꺼낸 건데요. 어지간하면 박민환이 하는 걸 전부 예쁘게 봤던 이전 생에서도 박민환의 프로포즈만큼은 최악이었다는 기분을 기억하고 있는 강지원이었습니다. 그 거지 같은 청혼을 또다시 봐야 한다는 생각에 몸서리를 치고 있었는데 이번 프로포즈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었죠. 박민환은 멋진 장소에서 너무나도 멋있는 이벤트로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드론을 날리는 것만 봐도 이건 박민환의 프로포즈가 아니라 유지혁의 프로포즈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래도 박민환이 강지원에게 청혼하는 게 기분이 나쁠 것 같기도 한데 유지혁은 박민환의 프로포즈를 너무나도 멋있게 꾸며줬습니다. 유지혁이 이렇게 행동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잖아요. 프로포즈를 받는 날이 강지원의 생일이었던 것도 하나의 이유였습니다. 회귀하고 나서 처음으로 맞는 생일을 초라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어요. 그건 바로 강지원이 멋있는 프로포즈를 받는 모습을 정수민에게 보여줘야 했기 때문이었는데요. 유지혁과 강지원의 궁극적인 목표는 박민환을 정수민과 결혼시키는 거였는데요. 만약 박민환이 찌질한 프로포즈를 했으면 정수민이 박민환에게 실망한 나머지 박민환에 대한 관심을 끊어버릴 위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멋있는 프로포즈를 하는 남자라는 걸 보여주면 정수민은 박민환을 가지고 싶은 욕구가 더 강해지겠죠. 실제로 프로포즈를 지켜보던 정수민은 박민환이 정수민과 결혼하는 걸 그대로 두고 보지 않겠다고 이를 갈고 있었는데요. 이어지는 예고편을 보면 강지원을 엄마한테 소개시키는 날에 정수민이 박민환의 집 앞으로 찾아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수민은 어김없이 박민환을 유혹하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박민환은 정수민의 유혹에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박민환에게는 강지원이 절실하게 필요했잖아요. 정수민과는 즐기는 사이 정도로 유지하고 강지원과 결혼해서 결혼자금으로 사채빚을 막고 또다시 주식 투자를 할 생각이었습니다. 그걸 위해서 강지원을 절대 포기할 수 없었던 박민환이었는데요. 하지만 강지원의 생각은 완전히 달랐죠. 이어지는 예고편을 보면 강지원은 파혼을 위해 미리 빌드업을 쳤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인사자리에 등장하기 전부터 강지원은 이미 김자옥의 심기를 아주 제대로 긁어놓았습니다. 저는 지금이 좋거든요. 강지원이 김자옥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 곳은 쿠킹클래스였던 것 같아요. 강지원은 김자옥이 다니는 쿠킹클래스에 등록해서 거기서 아주 엉망인 요리 솜씨를 보여줬습니다. 김자옥은 젊은 여자가 요리를 그딴 식으로 하는 걸 그냥 두고 볼 여자가 아니었죠. 그래서 초면인 강지원한테 한마디 한 것 같은데 강지원은 그냥 지금이 좋다고 하면서 신경 끄라는 의미를 담아 대답했던 것 같습니다. 어느 집안으로 시집갈지 불보듯 뻔하다 뻔해. 강지원을 한껏 비꼬는 김자옥의 목소리가 들렸는데 강지원이 아주 강력한 복장을 하고 입장하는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안 그래도 안 좋은 이미지가 박혀있는데 거기서 아주 쐐기를 박아버리는 것 같았는데요. 어차피 파혼을 결심한 강지원은 마지막에 아주 시원한 사이다를 터트릴 것 같습니다. 강지원은 박민환이 사준 명품 가방을 들고 있었거든요. 강지원은 그걸 김자옥에게 자랑하면서 박민환이 자기한테 이렇게 빠져있다는 걸 과시했는데요. 김자옥을 부들부들 떨게 만든 강지원은 김자옥이 참지 못하고 막말을 내뱉게 유도할 것 같습니다. 김자옥은 원래부터 인성이 좋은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결국 김자옥이 먼저 폭발하고 강지원이 그런 김자옥에게 시원하게 쏘아붙이고 나와버리는 전개로 이어질 것 같은데요. 강지원은 알아서 잘할 것 같은데 유지혁이 문제예요. 오유라를 알아서 정리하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결국 유지혁이 오유라와 만나게 되는 일이 발생한다는 뜻이잖아요. 유지혁은 철벽을 제대로 치는 사람이라 걱정할 일 없지만 오유라 캐릭터가 문제였습니다. 드라마에서 어떻게 각색되어 나올지 모르겠지만 원작에서는 유지혁을 차지하기 위해서 강지원에게 몹쓸 짓을 서슴지 않고 하는 여자였거든요. 오유라가 불러올 파장이 무엇일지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지네요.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